안녕하세요. 주요 무기체계와 방위사업에 대해 쉽고 자세하게 전하는 말하는 방위사업청 말방티비가 시즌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난달 방위사업청과 현대중공업이 울산급 배치 쓰리의 설계 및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다들 접하셨을 텐데요. 고성능 레이더와 복합추진체계 탑재로 작전 수행 능력을 더욱 강화시킬 울산급 배치 쓰리. 잠깐, 근데 울산급이 뭐냐고요? 말방TV 애청자라면 많이 들어보셨을 잠수함과 함정의 이름들. 세종대왕함, 장보고함, 서울함과 같은 함정 무기체계의 이름은 어떻게 또 어떤 원리로 붙여지는 걸까요? 평소 궁금해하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의 주제, 함정 무기체계의 이름. 오늘 이 영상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함정 무기체계의 이름은 함정의 건조가 끝나고 진수식이 임박했을 때 해군에서 함형별 제정 기준에 따라 의견을 수렴하여 결정하게 되는데요. 함정 명칭과 선체 번호를 작성한 뒤 해군 참모총장의 승인을 받아 진수식 때 이를 함정에 부여하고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함정 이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함정의 이름은 함정 종류와 크기, 임무에 따라 그 이름이 각각 다르게 붙여집니다. 먼저 구축함입니다. 구축함은 과거부터 현대까지 국민들로부터 영웅으로 추앙받는 역사적 인물이나 국난 극복에 크게 기여한 호국 인물의 이름을 붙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취역한 디디에이치 원, 즉 광개토대왕급 구축함에는 광개토대왕함, 을지문덕함, 양만춘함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이어서 건조 취역한 디디에이치 투급 구축함에는 충무공 이순신함, 문무대왕함, 대조영함 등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지스 구축함에는 세종대왕함, 율곡이이함, 서해 류성룡함 등의 이름을 붙였죠. 잠수함도 마찬가지로 바다와 관련하여 국난 극복에 공이 있는 역사적 인물 또는 항일 독립운동에 공헌하거나 광복 후 국가 발전에 크게 기여하여 존경받는 인물 등의 이름을 사용합니다. 잠수함의 경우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취역한 천이백 톤급 장보고함과 이천칠 년 십이월 취역한 천팔백 톤급 손원일함의 명명법이 다릅니다. 장보고급 잠수함에는 통일신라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해상에서 활약을 한 수군 장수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장보고급 잠수함에는 장보고함, 최무선함, 박위함 등의 이름을 사용합니다.
장보고급 후속으로 건조된 손원일급 잠수함의 경우 일 번함은 한국 해군의 아버지라 불리는 손원일 제독의 이름을, 이 번함은 고려시대 말 왜구격퇴로 이름을 날린 정지장군의 이름을, 그리고 삼 번함부터는 독립운동을 했던 애국지사들의 이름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진수식을 가진 삼천 톤급 잠수함에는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이름이 붙여져 이 잠수함은 이제 도산 안창호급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구축함과 잠수함 외에 호위함, 소해함, 상륙함, 기뢰부설함, 군수지원함 등에도 각각 이름이 붙여지는 원칙이 있는데요. 이건 다음 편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정 무기체계의 이름, 이제 이해가 조금 되시나요? 알고 보면 더욱 재미있는 방위산업과 무기 이야기, 말방TV 시즌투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